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맑은 국의 거의 끝판왕 수준입니다. 나주곰탕이라고 알랑가 모르겠는데 싸게 싸게 해보장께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대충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는 말 그대로 2시간 끓였던 애고, 얘는 1시간 30분, 얘는 얼렸다가 녹았을 때 맛이 똑같은지 육질은 괜찮은지 그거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것만 써볼게요. 나주곰탕 맑은 국물 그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부들부들 쫄깃쫄깃 이 심줄 같은 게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이 씹는 식감이 정말 예술이야. 저는 그냥 평범하지 않게 좀 얇게 해서 이런 느낌입니다. 통으로 봤을 때랑은 또 다르게 심줄들이 들어가 있고 이게 굉장히 맛있는, 드셔보셔야 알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0%는 이미 삶으면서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한 200g 정도 될 것 같은데 120g만 사용을 하고 원물은 200g 정도가 되겠죠. 생무도 준비했는데 맑은 소고기국의 비밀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냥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없다는 판단하에 무도 부들부들하게 즐길 수 있는 거로 썰어줍니다. 좀 도톰한 게 오히려 좋습니다. 얘는 100g 정도. 그리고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썰어서 기분을 좀 내보고 싶으시다면 달걀 한 개 준비하시고 원하시는 만큼 요거는 카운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탕파는 얇아야 됩니다. 대파든 쪽파든 상관없이 탕파가 얇지 않고 두꺼우면 입에서 돌아다니거든. 그거는 향이랑 식감이랑 관계가 없어. 그냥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그런 느낌이 됩니다. 이러면 재료 준비는 저는 끝났다고 봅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불을 켜줍니다. 센 불. 기름은 옵션이에요. 선택사항. 정말 아주 쬐끔 요만큼. 기름이 움직이면 팬이 열받았다는 얘기니까 애기불로 줄여줍니다. 애기불로 줄인 상태에서 설거지는 인류의 적이지만 어쩔 수 없이 여기다 따로 놓고 이따가 여기다가 고기 덜어 드시면 되죠. 설거지 할 필요 없습니다. 대충 풀어주고 달걀에는 간하지 않아도 됩니다. 분 다음에 조금 슬슬 움직이면서 잡아주세요. 근데 좀 빠르게. 여기 꼴 보기 싫은 애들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덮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주셔도 되고, 만지면은 이렇게 이런 게 있을 정도. 이때 한쪽을 들고 손으로 뜨겁지도 않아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뒤집었으면은 이대로 불 그냥 꺼줍니다. 이렇게 잠시 냅둡니다. 한 1분? 그동안 뭐 이거 그냥 물에다가 한번 헹궈와도 되고. 자, 진짜로 제가 헹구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을 이렇게 보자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돌아옵니다. 지금 마이크 한 번도 안 끊겼잖아. 지금 이대로. 자, 헹굼까지 설거지 끝. 뭐 이 정도면은 할만하죠. 이대로 이거는 잡아서 썰어줍니다. 저 같으면은 이 정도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썰어보겠습니다. 저 혼자서 알아서. 저는 이거를 정확히 육수를 1.2kg 담아왔습니다. 1.2kg. 오늘은 정말로 약간 국밥 스타일로 할 거거든요. 뚝배기를 다시 끓이고 데우지 않는 스타일. 그렇게 하려면 지금 여기다가 이 고기를 넣어야 돼요. 이걸 넣고 끓이고 냉장고에다가 식은 상태에 집어넣잖아요. 그럼 얘는 젤리가 됩니다. 왜? 여기서 이걸 한 번 더 끓여냈으니까. 처음에 아까 전에 우리가 2시간을 끓였어도 그렇게 그 온도에서 이게 다 맛있게 익을 정도로 해도 젤리가 되지 않습니다. 젤리는 안 되는데 어떤 기분 나쁜 액체 괴물 그런 느낌의 주르륵 흐르는 정도는 돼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고기를 썰어서 다시 한번 끓였을 때 국물의 그 찐득함이 다르거든. 그리고 다음에 무도 넣어줍니다. 간을 하겠습니다. 간은 예상하셨다시피 비밀도 아닌데 비밀인 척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렸던 거, 맑은 국물들은 간을 딱 두 가지로 합니다. 간장으로 색깔을 그냥 배려버릴 거냐, 그런 분들은 간장과 다시다. 근데 만약에 나는 이 완전히 맑은 국물을 원한다, 그러면 소금과 미원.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걸 정확하게 반씩 나눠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진 마늘입니다. 다진 마늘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체에다 놓고 한번 걸러갖고 덜어내시면 됩니다. 지금 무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다 익고 굉장히 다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래 끓이지 않습니다. 전혀. 요리에서 꼭 마지막에 넣었으면 좋겠는 거가 저는 딱 세 가지를 일단은 얘기를 하는데, 청양고추, 그리고 대파나 쪽파 송송, 그리고 후추. 마지막에 넣었을 때가 가장 감동적인 맛이 나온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끓을 준비가 다 돼 있고, 그럼 저는 뚝배기를 두 개를 갖다 놓고 햇반 기준으로 제가 200g씩 밥을 해서 담아왔습니다. 콩나물 해장편에서 많은 분들이 토렴에 대해서 꼭 필요한가? 드디어 그 얘기에 대해서 한마디만 하자면 더럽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왜 더럽지? 따로 토렴하는 국물을 만들어서 쓰고 그거는 국물에다 안 넣는다 그러면 저는 오 오케이. 근데 그 국물까지 섞어서 다시 낸다 그러면 때려 죽여도 토렴은 싫어. 그런 집 안 갈 거예요. 끓었으면 바로 불 끄셔도 됩니다. 고기하고 둘이 싸우지 말고 양쪽으로 넣겠습니다. 와, 마지막으로 계란 지단 가운데에 놓고 싶은데 고기가 너무 예뻐서 가운데 놓을까 말까 고민된다. 그래도 한번 놔보겠습니다. 쪽파도 한쪽에다. 최초로 간을 하면서 맛을 봐드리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간을 안 하고 먹어보고, 지금 여기에 밥을 풀어놓지 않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할 거니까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밥이 풀리면 밥 아래에 있는 전분기랑 밥이 갖고 있는 단맛이 풀려요. 그래서 국물 맛이 완전히 180도 변하게 되죠. 그걸 좋아하는 사람은 말아먹고 그걸 싫어하는 사람은 떠서 먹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똑같은 국물을 말아주냐 따로주냐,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손님들 니즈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캐치해서 해주는 집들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넣은 거는 무, 쪽파, 고기, 마늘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는지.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냐면 이거 왜 옛날에 큰어머니가 끓여주신 그런 고깃국 맛이에요. 가끔은 정말 여기다 파만 넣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배고플 때. 솔직히 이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전엔 이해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이해가 되는 것도 같아요. 무조건 조미료만 넣는다고 맛있는 건 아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하부장 스타일로 숟가락을 이걸 던지진 못하겠어요. 다시다 요 한 그릇 기준으로 1티스푼 넣겠습니다. 1티스푼. 그럼 이쪽도 완전히 간을 해볼게요. 소금 요거는 원하시는 만큼인데 소금 2분의 1 티스푼, 미원을 2분의 1 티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그럼 맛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안 풀리게 밥을 안 풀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먹고, 국물은 어쩔 수 없어. 저 같으면 여기다가 치킨 스톡, 사골 분말, 다시다 뭐 이런 거 다 한꺼번에 때려넣고 비율만 잘 맞추면 아마 미슐랭 3스타 집에서 와가지고 배워갈 거야. 이 모자란 간을 간장으로 하셔도 되고 뭐 소금을 하시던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밥을 한번 풀어볼게요. 밥을 풀었을 때는 어떤지.
아, 저는 말아먹는 게 확실히 익숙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는 후추를 넣어야 정말 100% 제가 좋아하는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이 계시면은 제가 설명을 10초만 해드리면은 다시다랑 미원이랑 뭐가 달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분들한테 말씀드리자면 다시다는 맛있는 감칠맛을 내면서 간까지 해줍니다. 된장, 고추장 뭐 이런 거 막 넣고 나서 다시다 넣으면은 짜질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셔갖고 사용하셔야 되고, 미원은 순수하게 정말로 내가 원하는 간, 소금이든 된장이든 고추장이든 간장이든 뭐라도 하고 나서 감칠맛을 여기다 증폭, 완전히 100배의 감칠맛을 느끼고 싶으면 미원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래도 다시다가 더 좋고, 다시다보다는 솔직히 치킨 스톡이랑 다시다 같이 쓰는 거 훨씬 좋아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한 입 먹어보면 아, 안 떨어지, 이거 떨어뜨리면 안 한 입 먹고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 다시다 요거보다 이게 더 맛있네. 소금 미원이 저는 더 맛있네요. 얘는 너무너무 맛있는, 얘 식당 가서 어디 한밭집 같은 데 가면은 뭇국 나오는 날 소고기 뭇국 이런 거 한 7,000원짜리 그런 느낌이고, 얘는 다시다가 이 육향이랑 이런 맛들을 좀 죽였어요. 다시다 내가 뿜뿜이야, 내가 잘났어 이런 느낌. 얘 같은 경우는 진짜로 이런 우볼살 같은 거나 이런 거 이렇게 이 정도로 삶아갖고 이 정도 양 주면서 이렇게 하면 이건 특이거든. 나 17,000원 뭐 이렇게 주고도 충분히 지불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맛이에요. 완전히 달라. 이 육향을 가지고 있던 거를 미원이랑 소금이 간이랑 그 감칠맛을 대폭 상승시키면서 소고기의 그 향기, 삶은 그 향기가 입안에서 많이 느껴진다. 자, 5분짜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무 얇게 썰고 소고기 얇은 거 사서 똑같이 끓이시면 됩니다. 다시다 넣고. 그럼 이 맛이야. 오래오래 고기를 삶는 의미가 있나? 맛이 굉장히 획일적으로 바뀌니까. 그래서 저는 얘는 그 정도 수준이다. 얘는 5분짜리로 무 얇게 썰고 소고기 얇게 썰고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맛은 아니에요. 오래오래 고기를 삶고 정성 들여서 만든 그런 뭐 갈비탕이라든가, 여러분들은 우볼살 못 구하시니까 사태를 사용하신다든가 양지를 사용하신다든가 여러 가지 사용하셨을 때 그 정도 제가 이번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신다면 저는 미원과 소금을 추천하겠습니다. 밥을 섞었을 때 마지막 한 입. 아, 그냥 먹어. 우리 토끼는 소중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먹고 요건 우리 토끼하고 한 방에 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뭐 조미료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